정말로 머리를 빨리 자라게 하는 샴푸가 있을까요? 지금까지 의학적으로 입증된 머리 자라는 속도를 빠르게 해줄 수 있는 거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약국에 가셔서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모디헤어플란트 유화정 원장입니다.
최근 유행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몇 년 전에 머리 빨리 자라게 하는 패스트 샴푸라고 하는 것들이 처음 시장에 나오고 그 이후로도 꽤 팔리고 있는데요. 이 패스트 샴푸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보통은 머리카락이 한 달에 일 센티미터 자라요. 그런데 패스트 샴푸는 뭐냐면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해준다라고 주장하는 샴푸예요. 그래서 머리를 빨리 자라게 해줘서 한 달에 뭐 이, 삼 센티미터가 자라게 해줘서 내가 머리 커트나 뭐 머리가 망했는데 그런 망한 머리 혹은 머리를 빨리 기르고 싶은 사람들이 이걸 쓰면 빨리빨리 긴 머리, 좋은 머리를 가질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게 패스트 샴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말로 머리를 빨리 자라게 하는 샴푸가 있을까요? 없어요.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할 수 있는 샴푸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패스트 샴푸 성분들을 보고 아 그럼 도대체 어떤 원리로 이런 패스트 샴푸가 머리를 빨리 자라게 한다고 주장을 하는 건가 살펴봤는데요. 이게 굉장히 여러 가지 성분과 특이한 성분과 뭐 특이한 기전을 주장하는 것들도 있는데 대개는 이런 걸로 정리가 돼요. 비오틴이 들어있다, 혹은 뭐 아미노산, 단백질 성분이 들어있다, 비타민 B의 일종의 판테놀 성분 들어있다, 그리고 뭐 카페인이나 식물 추출물, 녹차 추출물 이런 천연 성분 들어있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는 게 패스트 샴푸인데요. 머리카락이 자라게 하는 영양 성분을 두피를 통해 흡수시켜 줌으로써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거는 없어요. 샴푸를 통해서 두피에 이런 성분을 흡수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샴푸는 계면활성제가 포함된 약간 물비누 같은 성분이에요. 그래서 물비누 같은 애들을 두피에다가 이렇게 막 문질러서 각질이나 유분을 제거하는데 그 와중에 유효 성분을 흡수시킬 수 있다? 그리고 특히 두꺼운 두피의 각질을 뚫고 이런 성분을 흡수시킬 수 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 임상적으로도 입증된 바가 없습니다. 따라서 머리카락을 빨리 자라게 하는 패스트 샴푸를 쓰실 필요가 없어요. 심지어 이런 성분을 두피에 흡수시키기 위해서 트리트먼트를 두피까지 바르고 캡을 쓰고 삼십 분을 기다리고 닦아내야 된다 뭐 요렇게 주장하는 제품들도 꽤 있는데 이것 또한 입증된 바가 없습니다. 괜히 비싸고 사용법이 복잡한 이런 제품들을 사실 필요가 없고 지금까지 의학적으로 입증된 머리 자라는 속도를 빠르게 해줄 수 있는 거는 미녹시딜 성분이에요. 그래서 약국에 가셔서 바르는 미녹시딜은 처방전 없이 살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거든요. 약국에 가셔서 바르는 미녹시딜을 사서 두피에 바르시는 것이 머리를 빨리 자라게 하는 방법이고, 그 외에 패스트 샴푸, 뭐 패스트 트리트먼트, 린스 이런 두피 용품들은 전혀 근거 수준이 매우 떨어지고 임상적으로도 입증된 바가 없으니 굳이 그런 걸 사서 고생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머리 빨리 자라게 하고 싶으면 그냥 약국 같은 데 가서 미녹시딜 사서 바르시는 게 좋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질문 달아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